아, 어디 갔어?
여보세요? 예, 예, 예.
네, 어디 갔어요?
저 집 가고 있는데요?
아, 저 화장실 갔다 왔는데 그냥 가는 게 어딨어요? 저 어디- 여기서 어떻게 가라고요?
아니, 저 집 가고 있다고요.
아, 왜 집에 가고 있냐고요?
아니, 그쪽이 만나자마자 계속 뭐 사달라, 무슨, 뭐 차는 뭐냐, 돈 얼마 버냐, 계속 김치짓 하잖아요.
아니, 뭐 그냥 물어보는 건데, 그냥 집에 가는 게 어딨어요? 빨리 와요.
물어, 물어보는 걸 뭘.
뭐 하자는 거예요? 아, 뭐 하자는 거예요, 지금? 아,
아, 나 진짜 집 갈 거예요. 제가 그쪽이랑 같이 못 있겠어요, 진짜로. 여- 더럽고.
근데 여기서 지금 어떻게 가라고요? 나 지금 차도 없고, 여기 휴게소에서.
누나가, 아니, 누나래. 그쪽이 저한테 막 계속 뭐, 돈 많냐 이런 식으로 물어봤잖아요.
네.
차 뭐, 오, 차 뭐 타냐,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물어봤잖아요.
네.
그러면 돈이 많으시니까 그렇게 물어본 거 아닐까요? 그러면 택시 타고 가세요. 택시 불러서.
아, 제가, 아, 제가 돈 없단 말이에요. 빨리 오세요. 지금 뭐 하는 짓거리예요, 지금. 남자가.
남자끼가 김치 타니까 내가 버리고 간 거 아니야. 개 같은 년이 뭘 여자, 남자에서.
에이씨.
어.
아니, 미친 새끼야. 네가 남자니까 네가 돈 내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야, 씨발, 새끼 남자가 왜 돈 다 내야 돼, 개 같은 년아.
아, 이 씨발 새끼 어디 가라고, 씨발 새끼야. 아, 제발, 제발 데려와 주시면 안 돼요. <laughs> 제발 좀 데려와 주세요. 저 진짜 갈 수가 없어요.
왜 갑자기, 왜 갑자기 울어요?
아, 제발 여기서 지금 어떻게 가. 보여.
다음부터 김, 그쪽이 김치 탄 거 인정할 거예요?
제가 정말 생각 없이 살았어요. 개념 없이 살았어요. 죄송해요.
아, 그러면 내가 다시 데리러 갈 테니까 나는 김치짱, 김치짱, 김치견, 김치년 해봐요.
네.
그럼 데리러 갈게요.
진짜 데려올 거죠?
이거 따, 똑같이 따라하면 돼. 데리러 갈게요.
나는 김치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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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짱.
<laughs>
빨리 데려와줘요.
데리러 안 가요, 정신.